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네, 미국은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로 정신이 없고 유럽은 브렉시트가 다가오면서 긴박해지고 있는데 이런 사이에 아시아에서는 중국과 대만 간의 이 긴장, 긴장감이 최근 들어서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시진핑 중국 주석이 중국군의 전쟁 계획 수립을 지시했는데 이 대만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차이잉원 대만 총통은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하는 등 중국과 대만 양안 관계가 지금 위기 국면을 맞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주영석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이 중국과 대만이 이렇게 긴장 국면으로 접어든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laughs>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미국의 역할이 중간에서 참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지난해 마지막 날이었죠. 십이월 삼십일일 아시아 지원, 지원 보장 법안, 그러니까 Asia Reassurance Initiative Act, 어, 이, 이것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했습니다. 이 Asia Reassurance Initiative Act, 이 첫 글자를 따서 흔히 이제 에리아, 에이 알 아이 에이 이렇게 불리는데, 이것이 그 인도 태평양 지역에 대한, 그러니까 아시아 지역에 대한 미국의 장기적인 전략 비전과 포괄적인 정책 수립 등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아주 핵심적인 내용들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아시아 국가 입장에서는 이제 중요한, 에, 그런 미국의 이제, 에, 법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인도 태평양 전략에 대만을 지원 대상 국가로 명시해서 포함을 시킨 겁니다.
네, 네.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요.
어허.
그 의미는 대만의 안전 보장을 미국이 승인해주고 정기적인 무기 판매, 그러니까 미국이 정기적으로 대만에 무기를 판매하는 것을 지지한다는 그런 입장을 천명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 굉장히 그 대만의 입지를 강화시켜준 그런 이제, 어, 미국의 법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안에 보면 중국과 대만이 평화적으로, 어, 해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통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방안을 지지한다는 것. 이것은 이제 중국과 대만 모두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평화적인 이 해결 방안을 지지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국인들, 한인들 입장에서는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는 게 지금 남북한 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통일을 언젠가 해야 된다.
그렇죠. 음.
지금 긴장 관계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어떤 관계를 좀 풀어 나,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인데, 이런 남북한을 바라보는 것과 거의 비슷한 관점에서 지금 중국과 대만을 바라보고 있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만의 안전보장 승인한다.
네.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안전을 좀 지켜준다. 그런 의미. 그리고, 어, 무기 판매, 뭐 주한미군도 있고 그렇듯이 무기 판매하고. 그런데 이 중국 입장에서 볼 때 이거 굉장히 좀 굴욕적이라는 느낌이 들죠. 이제 한국과 북한에서 어, 남북한 한반도 상황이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미국이 한국의 입장을 지지한다, 뭐 그럴 수 있는데 중국과 대만 관계에서 이렇게 대만을 지지한다. 그럼 마치 중국이 북한 같은 느낌을 좀 주는 겁니다. 이제 그러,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이 미국이 이런 법안을 통과시키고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까지 한 것에 대해서 좀 불쾌할 수 있는 거죠.
음.
중국은 지투 국가잖아요.
네, 그렇죠.
부, 예, 그러니까 중국과 대만 문제를 지금 남북한 문제를 바라보는 것과 거의 비슷하게 지금 바라본다.
음.
그런 식으로 접근한다.
음.
중국 입장에서는 대단히 불쾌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과 북한을 마치 비슷한 국가처럼 취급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런 그 이 법안에 대해서 중국이 발끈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차이잉원 대만 총통이 어, 이 법안이 통과된 것에 대해서 미국에 진심으로 감사한다.
음.
이제 이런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의 심기를 제대로 건드렸죠.
네. 음.
그리고 차이잉원 현 대만 총통이 그 이 대만 독립론자입니다. 그러니까 대만 사람들 중에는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대만 독립론자, 그러니까 영원히 중국과 대만은 따로 가자.
음. 음.
대만은 중국과 합칠 일 없고 그냥 대만이 계속 그 별도로 별도의 국가로 존속하자 이런 주의고, 또 하나의 주의는 이제 하나의 중국이죠. 언젠가는 하나가 돼야 되겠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뭐 이런 생각인데, 이 차이잉원 대만 총통은 대표적인 대만 독립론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중국과의 그 통일, 하나의 중국 원칙을 반대하기 때문에 중국이 굉장히 싫어하는 인물인데 지금 이렇게 또 미국한테 감사한다는 얘기까지 했기 때문에 에, 이런 그 어, 여러 가지 배경이 지금 합쳐져 가지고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 시진핑 주석이 최근에 이제 중국군에게 전쟁 계획을 수립하라는 지시까지 내리는 상황까지 지금 오게 됐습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시진핑 그 주석이 이런 상황에서 군대에다가 이제 전쟁 계획을 수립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난리가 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이번 주말에 이제, 이제 있었습니다.
네.
시진핑 주석이 지난 주말에 그 베이징에서 군사 공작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공, 군사 공작 회, 회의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을 대격변기다. 그러니까 세상이 지금 변하고 있는 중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가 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대격변 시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규정했고요. 대격변 시기이기 때문에 예상하기 어려운 위험과 도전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서 그러기 때문에 중국군이 무장해야 된다. 중국군에게 전쟁 계획을 마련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식의 뭐 충돌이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중국군은 항상 대비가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전쟁 계획을 세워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만일의 상황이 있을 경우엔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야 된다 얘기했고, 그래서 중국 전군이 위기의식을 갖고 전투의식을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시진핑 주석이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 계획을 미리 세워놔야 어, 어느 상황이 생기더라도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서 반드시 전쟁 계획을 세워야 되고 그것은 연합작전 지휘 체계를 건설하는 데 있다. 그러니까 어, 어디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이것이 뭐, 뭐 동북아시아건 남중국해 쪽이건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지건 어, 연합 그 작전 지휘 체계가 건설이 돼서 신속 대응할 수 있도록 중국이 하나가 돼가지고 그런 것을 이제 추진하라고 하고 있고 특히 신형 작전 무기를 개발해서 생산을 하고 또 그것을 이제 강화시켜서 중국군이 신형 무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비중을 더 늘려야 된다는 구체적인 요구까지 지금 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지금 아주 분위기를 굉장히 강하게 지금 몰고 가고 있는데요. 이것은 물론 이제 미국과의 직접적인 갈등의 원인이 되죠. 지금 앞서 말씀드린 그런 아시아 지원 보장 법안이 이제 통과되면서 미국이 노골적으로 대만 편을 드니까 아주 중국이 굉장히 화가 난 상태고 여기에 미중 무역 전쟁까지 계속되고 있다 보니까 뭐 시진핑 주석도 지금 굉장히 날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뭐 뉴스에도 나왔지만 남중국해, 대만 해협 등에서 미국이 군함을 보내서 여기서 항행의 자유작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네.
네.
중국이 사실 좀 속된 말로 지역 깡패같이 이 지역이 다 내 땅이고 내 거다. 맘대로 하려고 하니까 미국이 무슨 소리냐. 안 된다 해서 거기에 이 미국 군함을 보내서 사실상의 무력 시위를 한 거죠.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중국이 특히 시진핑 주석이 굉장히 지금 심기가 불편해 있고요. 그래서 이대로 계속 미국한테 밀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강공 드라이브를 지금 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군대에게 전쟁 계획 세워라 이렇게 지금 지시를 하고 나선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중국의 시진핑은 대만은 어디까지나 중국 땅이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 대만의 이 누굽니까 저 차이잉원 총통은 우리는 중국하고는 관계없고 우리는 독립국가다 이제 이러고 있는 거고, 근데 거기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약간 좀 <laughs> 힘을 빼면서 중국의 힘을 빼는 듯한 그런 이제 입장을 벌이고 있고, 그러니까 세 나라가 지금 뭐 상당히 좀 첨예한 그런 입장을 지금 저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런 거죠. 맞습니다. 차이잉원. 네. 중국 땅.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참 미묘한 시기에 이 삼국의 지도자들이 또 참 이렇게 참 미묘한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상황이 <laughs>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시진핑 주석은 당연히 대만은 중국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하나의 중국 이걸 중시하는데 차이잉원 대만 총통이 그걸 거부하는 인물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네.
네.
여기서 지금 사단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의 중국 원칙 이게 중요합니다. 이 구, 구이 공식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중국 측과 대만 측 사이에 체결된 그 협약입니다. 그래서 홍, 그 당시에 홍콩에서 회담을 했는데 하나의 중국 원칙에 상호 동의했습니다. 아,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에 이 하나의 중국 원칙이 굉장히 중요한 원칙으로 어, 중국과 대만 양쪽에 의해서 지금 인정되어 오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 표기는 각자 해석에 의해서 하자.
음.
하나의 중국이지만 지금 현재는 두 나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표기를 각자 원칙으로 하자. 그래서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이고요. 대만은 중화민국
음.
음.
이렇게 지금 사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음.
굉장히 이름이 비슷한데 결국 그 <laughs> <laughs> 비슷하지만 중화라는 말이 들어가고 이제 비슷하긴 하지만 어찌됐건 각자 이렇게 표기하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금 고수하고 있는데, 중국은 이 구이 공식을 그 하나의 중국에 대해서 의견이 일치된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근데 대만은 조금 다릅니다.
음.
하나의 중국 원칙을 각자 해석한다는 데 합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말장난 같지만 분명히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말 그대로 하나의 중국 그대로 중국 대만은 하나의 나라라는 걸 양국이 다 인정한 거다는 건데, 대만은 그게 아니라 하나의 중국 원칙을 각자 해석하는 데 합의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하.
에, 그렇기 때문에 대만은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이것은 하나의 중국이라고 그래서 하나의 나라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그 차이잉원 대만 총통, 독립주의자인 차이잉원 총통이 어, 대만 총통에 취임한 이후에는 이 원칙에 대해서도 좀 부정하는, 예, 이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긴장관계 고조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중요한데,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사실 미국 대통령은 지금까지 중국과 대만 관계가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그 아주 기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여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나서서 이 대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인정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의 중국 원칙을 좀 그 깨는 듯한, 미국이 하나의 중국 원칙을 받아들이지 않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에, 이 지금 이 중국과 대만 관계가 이렇게 긴장된 것이 특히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더 좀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럼 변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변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결국은 그 이 미국과 이 대만 관계가 이렇게 밀착이 되면서 대만과 중국 관계가 더 벌어지고 있단 말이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앞으로의 상황이 미국이 어떻게 보면 중간에서 좀 풀어줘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문제는 그 이 대만과 중국의 입장이 확연하게 지금 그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갈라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은 미국이 중간에서 이 잘 이, 이 그 처신을 해야 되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한 이후에 일관되게 하나의 중국을 인정하지 않는 자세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의 독립성을 지금 하나의 국가로서 인정해주고 있고요.
음.
또 유사시에 그렇기 때문에 대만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미국이 개입할 수 있다는 그런 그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앞서 말씀드렸던 아시아 지원 보장 법안이죠. 그리고 이제 정기적으로 대만에 무기까지 이제 판매하겠다는 그런 그 결정을 좀 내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중국이 여기에 반발하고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미국과 중국이 무력 충돌 또는 중국과 대만이 무력 충돌하기에는 너무나 그 파장이 클 것이기 때문에 뭐 실제 현실적으로 그렇게 그 무력 충돌 전쟁까지 가는 상황까지 벌어진다고 상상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러나 이 긴장이 고조되다 보면 순간적인 어떤 그 판단 미스라든가 어떤 그 돌발적인 상황 때문에
음.
네.
예, 정말 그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긴장이 고조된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그 많은 그, 그 뭐라고 그럴까요? 좀 걱정이 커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변수인데요.
음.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 가면은 정말 충돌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대만에서 이제 변수인데 차이잉원 총통의 인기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만 국내에서.
음.
이제 이게 하나 지금 변수인 것 같아요.
네.
최근 선거에서 차이잉원 총통이 지금 패배했고, 그래서 정치적 입지가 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대만 내에서 독립주의자들이 분명히 하나의 축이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있, 있어요.
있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고, 그래서 특히 그 시진핑 그 주석이 지난 이일 그 연설을 했죠.
네.
지난 이일 날 그 대만 국민들을 상대로 연설을 했습니다. 새해를 맞아가지고 일월 이일 날 중국과의 교류를 심화하자 뭐 이런 연설을 했는데, 이 연설이 있고 나서 대만의 지방자치단체장 열다섯 명이 그 중국을 방문하겠다.
음. 음.
근데 이 열다섯 명이 지방선거에서 승리한 그 독립을 독립주의를 반대하는, 그러니까 하나의 중국을 지지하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인데, 뭐 한국으로 치면 뭐 서울시장, 경, 경기도지사 뭐 이런 사람들 열다섯 명이 합쳐가지고 뭐 독자 행동을 하는 거죠.
음.
네.
총통과는 상관없이 총통의 입장과는 반대되는 지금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을 방문하겠다 이제 이런 그 모습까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잉원 총통 인기가 떨어지고 이런 그 다른 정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정치적인 입지가 오르게 되면, 그러면 중국이 이런 사람들을 지지해서 결국 대만의 정권이 바뀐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이 상황이 이제 좀 어, 변수가 좀 사라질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하나의 그 중국이 아니라 대만 독립을 굉장히 좀 부추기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어떻게 작용을 할 것인가, 어, 굉장히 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음. 음.
특히 중국과 대만 문제는 이 한반도 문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 그런 변수가
당연하죠.
네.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한인들이나 또 한국에서는 이 문제도 좀 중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중국의 심기가 이렇게 불편해가지고 미국과 한판 붙자는 식으로 가게 되면 한반도 문제 해결도 참 쉽지 않아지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예, 예, 앞으로 중국과 대만 문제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